세계 최고의 선수이자 이번 월드컵 최고의 스타로 손꼽히는 손흥민이 카타르 도하에 도착하자 폭발적 반응이 쏟아지고 있다. 아직까지 월드컵 경기 출전이 불투명한 가운데 한국과 같은 조에 속한 경쟁팀들은 손흥민의 행동 하나하나를 집중 분석하고 있다. 지난 시즌 기적 같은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에 오르며 세계에서 가장 뜨거운 축구 스타로 이름을 올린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캡틴 손흥민 선수, 이번 시즌에는 이해할 수 없는 콘테 감독의 전술하에 희생당해왔지만 변함없는 기량을 보여주며, 문제는 손흥민의 기량이 하락한 것이 아닌 콘테 감독의 전술에 있었다 는 영국 언론의 집중 보도가 있었습니다. 최근 손흥민 선수가 빠진 토트넘은 처참한 경기력으로 컵대회에서 탈락하며 이번 시즌에도 트로피를 들어올리지 못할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자 영국의 풋볼런던을 포함한 수많은 매체에서는 축구 선수로서 절정의 기량으로 전성기를 지내고 있는 손흥민과 케인 위주의 전술을 짜지 않는 것은 재앙과도 같은 일이다. 콘테 감독은 지도자로서 최소한의 양심의 가책을 느껴야 할 것. 이러한 가운데 예상치 못한 손흥민 선수의 부상으로 대한민국과 전세계 수많은 팬들이 월드컵에서 그의 모습을 볼 수 없는 것이 아닌가 하는 불안과 걱정의 목소리를 보내자 손흥민 선수는 인터뷰를 통해 제가 월드컵 본선에서 뛸 수 있다는 단 일 퍼센트의 가능성만 있다면 모든 것을 고려하지 않고 그 가능성만 보고 앞으로 달려나가겠다. 그리고 지난밤 드디어 손흥민 선수는 카타르에 도착했는데요. 아직까지 붓기가 남은 얼굴로 공항에서 반갑게 취재진과 인터뷰를 진행한 손흥민 선수는 여기까지 힘겹게 왔으니 이제 몸을 잘 만들어 선수들과 잊지 못할 월드컵을 만들고 돌아가겠습니다. 현재 몸 상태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말씀드릴 것이 없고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항상 여러 번 언급했듯이 제 위치에서 최선을 다해 실망하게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는 취재진 외에도 수백 명의 현지 팬들과 축구팬들이 모여 손흥민을 연호하였는데요. 카타르 월드컵 조직위 관계자는 수많은 축구 스타들이 계속해서 카타르로 들어오고 있지만 손흥민만큼 뜨거운 환영을 받은 선수는 아직까지 아무도 없다. 그가 없는 월드컵은 상상하기 힘들다. 이렇게 손흥민 선수의 입국을 보도한 것은 우리 한국 언론뿐만이 아닌데요. 우리와 첫 번째 경기를 치르게 될 우루과이 매체에서는 한국팀 전력을 분석하며 손흥민 선수의 입국에 대해서도 집중 보도하였습니다. 파울루 벤투 감독이 이끄는 대한민국 대표팀은 이미 카타르에 도착했으며 내일부터 훈련을 시작합니다. 의심의 여지 없이 우리의 가장 큰 궁금증은 손흥민이죠. 우리가 주말마다 보는 토트넘의 크랙이자 벤탄쿠르의 동료인데요. 현재 왼쪽 눈 주위 네 군데 골절상을 입었기에 월드컵 출전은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첫 번째, 우리 우루과이의 경기에서 손흥민을 내보내며 최고의 경기력으로 경기에 나설지 아니면 현실적으로 그의 상태를 고려하여 두 번째 경기인 가나전이나 혹은 포르투갈과의 경기에서 그를 사용하던지 고민하고 있을 것입니다. 현 시점 축구계에서 가장 뛰어난 선수 중 한 명인 손흥민을 월드컵에서 볼 수 없다는 것은 너무도 안타까운 일이지만 우리 우루과이 입장에서는 당연히 그가 경기에 뛰지 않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궁금증은 우리와 한국의 월드컵 첫 경기인 이십사일까지 가져가야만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손흥민 선수의 현재 상태에 대한 분석을 내놓은 우루과이 매체는 이어서 전 우루과이 감독은 한국팀을 분석하며 놀라운 점이 있다고 지적하였습니다. 한국은 월드컵에 십 회 연속 진출한 팀으로 아시아에서 가장 강한 팀이라고 봐도 손색이 없습니다. 특히 그 선수 한 명 한 명의 역량은 아시아 라이벌 팀인 일본이나 이란보다도 우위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모두가 알다시피 한국에는 슈퍼스타 손흥민이 있습니다. 그에 대한 설명은 더 이상 필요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문제는 이런 뛰어난 선수가 단지 손흥민 한 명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우리가 경계해야 하는 선수는 바로 나폴리의 수비수이자 한국의 주전 센터백 김민재입니다. 그는 이미 삼 개월 만에 이탈리아 리그를 평정해버렸고 다음 시즌 프리미어리그의 명문 클럽으로 이적이 유력해 보입니다. 또한 이미 챔피언스리그를 통해 우리 주전 공격수 누네즈와 만난 경험이 있고 그 경기에서 누네즈의 소속팀 리버풀을 압도하며 세계적인 스타로 떠올랐습니다. 손흥민이 부상으로 인해 출전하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한국에는 김민재, 이강인, 황희찬 등 무시할 수 없는 선수들이 다수 포진하고 있다. 이렇게 월드컵이 다가올수록 각국 언론들의 분석이 치열해지고 있는데요. 과연 이십사일까지 이제 열흘도 안 남은 시점 계속해서 어떤 소식들이 해외 매체들을 통해 흘러나오는지 계속해서 이슈거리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른 영상으로 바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